자, 우리 다 같이 앞에 한번 볼게. 팔 번 문제. 앞에 보세요. 자, 개념 두 개만 좀 정리하고 가자. <laughs> 첫 번째, deposition이라는 단어 체크하세요. Deposition, decomposition, decomposition 단어 체크. Decomposition. 두 번째, 이 표현은 꼭 알아야 돼. Rob A of B라는 표현도 꼭 아셔야 됩니다. Rob A of B라는 표현이요. Rob A of B. 자, 첫 번째 decomposition이라는 단어에서 우리 composition이라는 단어는 다 알고 있죠. 명사로 구성이라는 뜻이 가장 기본이네. 그쵸? 구성이라는 뜻이 기본이야. 근데 이 구성된 걸 de라고 하면 down, 아래로 떨어뜨리는 겁니다. 무언가 위에 예쁘게 잘 구성해놨어. 근데 하나하나 다 후루룩 후루룩 떨어뜨려 버리는 거야. 뭐 하는 거지? 분해라는 뜻이에요. 분해. 그래서 decomposition은 분해 이렇게 작성해주면 되겠다. 분해. 해체해서 떨어뜨려 놓는 거야. 분해라는 뜻이고, 두 번째 rob이라고 하는 건 강탈하다라는 뜻이잖아. 빼앗다. 그러니까 A에게서 B를 빼앗다라고 해석해요. A에게서 B를 빼앗다. 예를 들면 rob him, 그에게서 of his property, 그의 재산을 빼앗다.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그쵸? 자, 주어진 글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 잘 보세요. 저 보세요. 정신 똑바로 차리고 잘 봐봐. 자, even people who do not live near the ocean. 여기 밑줄. 바다 근처에 살지 않는 사람들이야. 얘네가 뭐 할 수 있다고? 해양 생태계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고요. 바닷가에 살진 않지만, 우리들 바닷가에 살진 않지만 어디에 영향을 미칠 수 있어? 해양 공동체와 생태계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고. 그 다음 나왔던 문장이 for instance죠. 예를 들어서. 그럼 요건 뭐 할 거야? 바로 앞문장 재진술 시켜줄 거야. 그러니까 중요성을 따져봤을 때는 당연히 요 문장을 잡고 내려가는 게 맞습니다. 그쵸? 예를 들어서 화석 연료를 막 태우는 거야. 그쵸? 석유 같은 거 막 태워. 그것이 increase the amount of greenhouse gases in the atmosphere. 공기 중에 온실가스의 양을 증가시킬 거야. 그것이 기후 변화로 이끌겠죠. 예를 들면 지구 온난화로 이끌 수 있어. 또 해수면의 상승으로 이끌 수 있어. 바다 산성도의 증가로 이끌 수도 있다고. 결국 바다에 살지 않는 인간들이 바다에 영향을 미친다는 내용이 가장 핵심인 거네. 요거 붙잡고 B 한번 가볼게. When the algae die. 이 algae라고 하는 해조류가 죽었을 때요. 그들의 유해가 분해되는 것이 물에서 산소를 빼앗아 간대. 쌉소리라는 거 알겠죠? 그쵸? 인간이 바다에 영향을 미치는 것과 전혀 관련 없는 얘기. 갑자기 해조류가 죽는 얘기가 왜 나오냐고. B 소거. 자, C 한번 가볼게. Another way 동그라미, 또 다른 방식이래요. 내용 추가라고 써요. 내용 추가. 유사한 내용을 추가하는 거야. In which, 그러한 방식 속에서 밑줄 inland population can affect marine environment.
내륙에 살고 있는 인구가 해양 환경에 영향을 미친대. 얘들아, 이거 완전 똑같은 말 아니야? 내륙에 살고 있는 인구는 뭐예요? 바다 근처에 살고 있지 않은 인구잖아. 얘네가 해양 공동체에 영향을 미치게 된다고. 맞잖아. 그럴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은 뭐냐면 바닷가에 영양분을 기여하고 공여하는 거래. C는 연결 가능하겠다. 자, A번. 그들의 신체가 분해되는 것이, 자, more 동그라미, more 동그라미. 여기서 more의 역할이 되게 중요해요. 더 많은 산소를 뺏어간대. 얘들아, 산소 뺏어간다는 얘기, 신체가 분해된다는 얘기 있어 없어? 전혀 안 나와 있죠. 그쵸? A는 갑분띠입니다. 소재가 전혀 연결되지 않는 이상한 내용이야. 가장 확실한 거 뭐부터? C부터 들어가야 제일 확실하겠죠? 자, C에서 이제 A로 갈지 B로 갈지 한번 결정해 볼게, 얘들아. 봐봐. A로 갈지 B로 갈지. C 다음 문장 한번 볼게. C 다음 문장 보니까 이렇게 나왔어. 질소라고 하는 것은 it's a major nutrient, 주요한 영양소인데 algae의 성장을 지원하는 주요한 영양소래. 이러한 질소를 포함하고 있는 화학물질이 육지의 원천으로부터 바닷가에 도달했을 때 이 화학물질은 뭐 하게 된다고? 밑줄 support enormous increase in the growth of algae. 이 해조류의 급격한 성장을 촉발하게 된다고. 자, 이 순서를 잘 보세요. 화학물질이 바다에 들어와서 해조류가 급격하게 성장하게 돼. 요거야. 자, A. 그들의 신체가 분해되면서 더 많은 산소를 제거하게 된대요. 산소 제거에 대한 얘기가 애초에 없잖아. 그쵸? A는 연결될 수가 없어. B는요. 이러한 많은 양으로 증가한 해조류가 죽었을 때 연결되니? 수많은 양의 해조류가 죽었을 때, 밑줄 칠게. 많은 양으로 성장한 해조류가 죽었을 때 그들의 신체가 유해가 분해되는 것이 밑줄 robs the water of oxygen. 물에서 산소를 뺏어가게 된다고요. 아, B는 연결 싹 가능이다. 당연히 당연히 얘들아. 정답은 씨에이비겠죠. 아, 씨비 <laughs> 미쳤나봐. 씨비에이겠죠. 그쵸? 그러면 B에서 A로 붙을 수 있는지까지만 확인해 보면 되겠네. 당연히 요것만 봐도 연결되겠다는 게 보여. 하지만 마지막까지 좀 읽어볼게. 해양 생명체는 어떤 생명체야? 멀리 수영할 수 있는 생명체야. 더 나은 물로. 그런 생명체는 물고기 같은 건 그냥 도망가면 돼요. 반면에 그럴 수 없는 생명체들이 있어. 자, 여기 밑줄 those that can't. 움직일 수 없는 생명체들이 있어. Clam은 조개고요. 웜은 벌레겠죠. 조개류나 벌레류 같은 애들은 그냥 죽어버리는 거야. 산소가 부족해서. 자, 여기 나오는 A에 나오는 their body 밑줄.
얘는 얘는 해조류예요? 아니면은 조개나 벌레 같은 생명체들이에요. 조개나 벌레 같은 생명체들로 보는 게 정확하겠지. 얘네가 뭐 한다고? More oxygen, removes more oxygen. 더 많은 산소를 삭제시켜 버릴 거라고요. 그죠? 자, B는 A랑 붙이는 게 확실하겠네. 정답은 C, B, A, C, 바 오 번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다. 됐지? 자, 팔 번 문제까지 전체 clear. 우리 지금부터 아휴, 오 분간 쉬었다 가도록 할게요. 잠깐만 쉬었다 가겠습니다.